안녕. 이거 너네 떼거지로 왔네. <laughs> 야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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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
아이고, 슈슈.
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너 어저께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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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
왜요?
제가 어저께 슈슈 귀 깨물었어.
아, 그래요?
가자, 오야, 가지마, 가지마. 슈슈 싫어해.
깨물었다고요?
싫어해. 저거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. 저거 또 온다. 일로 와. 아저씨, 오프리쉬를 왜 하시는 거예요, 대체? 목줄 하세요, 목줄! 목줄 하시라고요. 이 개가 저번에도 물어서 내가 좋게 얘기했는데 계속 목줄 하네요, 왜? 남들 개들이 다 싫어하는데 왜 목줄을 안 하세요? 아니, 개가 다 자꾸 달겨드는데 왜 목줄을 안 하는 거야?
씨발년이, 씨발년이.
벌금 잘 내시고요. 다음에 또 뵐게요.